안녕하세요. 도면상의 문자를 원하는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AI 번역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외국계 기업과 협업하는 경우 도면에 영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로 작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자를 하나하나 복사해서 번역기에 붙여놓고 다시 번역한 거를 복사해서 도면에 붙여넣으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progeCAD 2025 버전부터 AI 번역기를 지원하여 한 번에 원하는 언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리본 메뉴에서 Add-on의 AI 번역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AI 번역기가 표시됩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AZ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전체 문자를 설정한 대상 언어로 번역해 줍니다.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아이콘은 객체 표시에서 지정한 문자만 번역해 줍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문자를 선택하면 선택한 문자만 번역해 줍니다. 마이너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번역한 문자를 클릭하면 다시 원본 문자로 바꿔줍니다. 그럼 도면의 문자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대상 언어를 코리안어로 선택하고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번역하고자 하는 문자를 선택합니다. 이때 일본어, 영어 구분 없이 자동으로 인식하므로 선택 후 엔터키를 누르면 한글로 번역해 줍니다. 아래의 명령행을 보면 몇 개의 문자를 번역했는지 보여줍니다. 마이너스 아이콘을 클릭 후 번역한 문자를 선택하면 원본 문자로 바꿔줍니다. 이번에는 원하는 문자만 번역하도록 설정하고 번역해 보겠습니다. 객체 표시에서 체크 모양 아이콘을 클릭 후 문자를 선택해주고 돋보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어떤 문자가 번역 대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모두 보이기를 클릭하면 전체 객체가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번역의 체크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다시 선택할 필요 없이 내가 필요한 문자만 번역해 줍니다. 프로지캐드의 AI 번역기를 사용하면 어떠한 언어로 되어 있든 자동으로 인식해서 한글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외국계 기업과 협력을 많이 하면서 번역에 대한 부담이 있었다면 이제는 편리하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사내에서 도면을 공유할 때도 한글로 번역된 도면으로 더욱더 빠르게 도면을 파악할 수 있으니 오늘 배운 내용을 꼭 활용해 주십시오. 이상 프로가 되는 프로지캐드였습니다.